네, 안녕하세요. 정서TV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블랙박스를 설치하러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블랙박스는 유라이브 알바트로스 A3이라는 제품인데, 신호위반하는 자동차를 제가 신고하려고 영상을 한번 번호를 확인하려고 영상을 한번 보니까 번호를 확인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FHD로 장착을 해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네, 저희 동네 근처에 괜찮은 블랙박스 설치하는 데가 있다 그래서 지금 설치하러 가는 김에 촬영도 하면서 사장님이 얼마나 잘 설치를 해주시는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올란도에 제가 설치도 하고 그 다음에 끝나는 대로 바로 스파크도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연속으로 두 개를 설치를 할 거예요. 여기 세차장도 같이 하고 있어 가지고 세차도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서 오세요. 차는 제가 넣을게요.
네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요거 바로 설치 들어갈게요, 사장님.
네, 사장님 워낙에 텐션 높게 촬영 잘 하셔가지고.
네. <laughs> 일단은 이거 다 설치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네. 근데 제품이 이것만 있는 이유가 뭐예요?
네.
제품이 보니까.
아, 지금 스마트 스토어예요? 아직 다 올리지 않은 거예요?
네네.
네. 이거 말고도 뭐 더 위에 것들도 다 있고.
아, 가게로 오면 더 있어요?
네, 가게로 오면 더 있죠. 제가 이제 파인뷰랑 아이나비 거를 주로 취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저가형 브랜드도 몇 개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뭐 저렴하게 동네에서 좀 판매를 하고 있고, 설치까지 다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네. 네.
이제 아이나비 A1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브랜드 좀 쓰고 싶다. 근데 좀 가격은 저렴하고 이런 거 했었을 때 쓰시기에 나쁘지 않아요. 워낙 브랜드가 아이나비다 보니까 화질은 일단 저사양 블랙박스들 중에 제일 좋고, 일단 뭐 기계 불량 이런 것들도 거의 뭐 제가 여태까지 써본 결과 뭐 그런 것도 잘 없었고, 그래서 A100을 많이들 추천을 해드려요. 좀 이제 가격적으로 부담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이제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아이나비 Z3000 뭐 플러스 요즘에 나온 거 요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최근에도 LX2000을 사용했어요. 지금 제가 쓰던 건 여기다 넣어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LX2000을 많이 썼어요. LX2000을 최근까지 썼다가 지금 얘가 이제 한번 물러나면서 Z3000이 Z3000 플러스로 나왔어요. 원래 이제 Z3000이 LX2000을 잡기 위해서 아이나비에서 이제 뭐 센서를 좀 더 뭐 노출 보정 센서라든지 그런 걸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제품이 이 Z3000이에요.
Z3000 나오고 나서 이제 LX에서, 파인뷰에서 이제 얘네들이 되게 경쟁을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LX에서 LX3000을 출시를 하면서 요 제품보다 더 좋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이제 뭐 전문가들한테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광고를 홍보를 하면서 LX3000이 나왔어요.
네.
LX3000 나온 다음에 얘가 Z3000 플러스가 나왔죠.
음,
예, 뭐 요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저희 아버지도 요거를 쓰고 있고, 저 LX3000은 제가 뭐 LX2000을 사용해 본 결과 뭐 나쁘지 않고, 뭐 용량도 32기가에 뭐 화질도 워낙에 좋았었고, 뭐 돈을 조금만 더 드린다고 하면 LX3000이나 Z3000 플러스 요렇게까지가 아무래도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그 위에 뭐 GX3000이라든지 뭐 QXD 5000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더 높게 뭐 UHD 화질을 가진 그런 블랙박스도 물론 좋겠지만 가격은 아무래도 좀 더 부담이 되니까 제가 뭐 좀 더 추천을 해드린다고 하면 가성비로 봤을 땐 A100이고 내가 쓰기엔 좀 더 괜찮다, 가격 조금만 더 주더라도 난 좀 더 좋은 걸 쓸 거야 하면 LX3000 아니면 Z3000 플러스, 예, 이런 식으로 추천을 했을 수 있죠.
네. 네. 가격은 그러면,
가격은 아무래도 요 아이나비 A100은 지금 현재 인터넷 최저가가 24만 9천원으로 올라가 있고, LX3000 같은 경우에도 보통 한 30만원대로 올라가 있어요.
예.
Z3000 플러스도 그렇고, 뭐 여기서 제가 뭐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최저가를 뭐 다 받지는 않고요.
네. 네.
뭐 어느 정도 선을 이제 얘기를 해드리면 이제 이렇게 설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요거는 좀 방송에서 얘기하기엔 <laughs> 조금 힘들어요.
네네.
예.
이게 그러면은 FHD, FHD, 뒤에 것도 FHD.
그렇죠.
Bitrate가 더 높아요, 이게?
아무래도 더 높아요. 예.
그 제 거 이거 보니까 바로 앞에 붙었을 때는 괜찮은데 옆에서 훅 지나갈 때는 이게 번호가 판독이 불가능하더라고요.
예. 예. 그거는 거의 모든 블랙박스가 다 비슷해요.
그래서 그게 가능한 블랙박스가 뭔가 봤더니 4K 정도 돼야 되는데 울트라 뭐였던가?
예. 아무래도 4K, 예, 4K로 가야죠. 예. 예.
아이나비에서 나온
예. 그게, 저기, 아, 요거. 아니, 이게 요거예요. 요거.
그거예요?
QXD 5000. 예.
QXD 5000.
예. 울트라 HD라고 그러죠. 예, 울트라 HD, 그 QXD 5000.
울트라 H.
그리고 요것도 요거랑, 네, 스펙 동일하게 들어가는 거.
아, 요거랑 요거랑.
GX3000. 네.
이게 GX가 어디 거예요?
파인뷰 거예요.
아, 파인뷰.
예, 파인뷰에서 LX3000, 그 다음에 GX3000 이런 식으로, 예, 올라가는 UHD 들어가는 요런 제품 들어가죠.
그러니까 프리미엄급 설치하고 싶으면 요런 걸 추천하신다는 거죠?
근데 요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40만원대까지 보고, 30만원 후반대에서 한 40만원 초반대 이렇게 뭐 어느 매장이든 거의 한 그 정도면 설치가 가능하죠. 네.
저도 나중에 차 바꾸면은 이제 요런 좀 좋은 스펙으로.
네네. 네. 그때 오시면 저도 이제 가격적으로 좀 더, 예, <laughs> 절충해서 쿨하게 설치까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운영하시나 보다.
이 세차장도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주차 모드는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죠?
네. 여기 그러면 썬팅도 하시는 거예요?
네, 썬팅도 해요.
썬팅도 하시고.
예. 그 브랜드를 갖고 막 대리점을 낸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뭐 저렴한 필름들 그런 여러 브랜드들 갖다 놓고 판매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메인 로고가 나오고 전원이 켜집니다. 자, 이렇게 후면 화면이 나오고요. 이게 전면입니다. 그리고 전후방 같이 나오는 화면이고요.
근데 수동 녹화가 보통 화면이 꺼져 있잖아요.
네. 네.
꺼져 있는 상태로 뭐 터치를 한 다음에 수동 녹화를 눌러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환경 설정에서 이 LCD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LCD 화면 자동 꺼짐이라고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그냥 사용 안 함으로 해놓거든요. 왜냐면 이 사용 안 함으로 해놓으면 블랙박스가 계속 항시 켜져 있어요. 그래갖고 주행 중이라도 아니면 뭐 이렇게 차를 탔는데 블랙박스가 화면이 안 나온다. 그러면 블랙박스의 고장 원인을 이제 바로 캐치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고장이 났다는 걸, 고장 유무를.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항상 켜놓고 다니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예, 그리고 다니시다가 이제 뭐 이렇게 주행하다가 이제 수동 녹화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보통 이렇게 블랙박스를 쳐서 <laughs> 이렇게 충격 녹화로 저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가 아무리 내구성이 좋아도 쳐도 되긴 돼요.
네. 네.
되긴 되는데 그런 것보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한번 눌러서 이렇게 다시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럼 얘가 그게 되나요? 밝기에 따라서.
얘는 자동 노출 보정이라고 해서요.
네.
WDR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역광 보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야간 주행 중에 그런 밝기 조절이라든지 그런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노출 보정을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그런 거는 이제 좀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실내에서 눈부시거나 이렇지는 않을까요?
녹화 촬영하는 거. 그렇죠. 그런 보정을 얘가 뭐 우리 터널 들어갔을 때나 그러면 이제 막 역광으로 막 눈부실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이제 카메라 보통 이제 저가형 카메라들은 보면 그런 역광 보정이 안 돼가지고 그냥 빛이 환하게 있다가 싹 사그라드는 이런 효과가 들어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역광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게 빛이 싹 들어오면 그냥 바로 싹 줄어들어요.
네.
예, 그런 보정 기능이 항시 켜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기능 외에 실내에서 봤을 때 이 액정이 눈부시지 않나.
네. 아, 눈부심. 저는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켜놓고 다녔을 때 뭐 그렇게 눈부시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
야간 주행 중에도. 예. 야간 주행 중에도 뭐 얘가 계속 이렇게 밝은 낮처럼 이렇게 켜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어두워지면 얘도 화면도 검은 화면이 있어서 그렇게 눈이 부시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그런 거는 한번 사용하시다가.
그렇구나. 그리고 얘가 그러면 이렇게 켜놔도 한여름에 뜨거워도 이 발열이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바로 괜찮습니다. 예, 예. 이거 제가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 청년 블랙박스 채널에 들어가시면 백도 끓는 물 그거랑, 그리고 이번 최근에 저기 다른 블랙박스를 가지고 태워봤는데 그냥 계속 켜져 있더라고요, 얘가.
100도 끓는 물. 네. 네.
예.
내구성이 엄청나다.
그래요.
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일반적인 블랙박스도 보통 적정 온도를 마이너스 10도에서 플러스 이제 60도 정도로 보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건 다른 블랙박스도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두 개 정도밖에 안 했지만 그냥 뜨거울 때 꺼지지 않고 잘 작동되더라고요.
네.
실험해보니까, 실제로 해보니까 얘도 뭐 100도씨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넣어놨는데 뭐 그렇게 뭐 문제가 있지 않았었고. 그리고 이거 메모리 카드 포맷이 여기 있습니다. 저전압 차단 기능, 아니, 예, 저 프리 포맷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
프리 포맷은 메모리가 가득 차게 되면 요 아이나비 A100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16기가예요.
네.
16기가 가득 차게 되면 오래된 걸 지우고 새로운 걸 계속 저장을 하게 되는데, 요 기능에 함정이 있는 게 충격 파일은 얘가 스스로 지우지를 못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충격 파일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나중에 주행 녹화가 이렇게 막 엄청 짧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거를 사전에 방지를 하려고 그러면 요 메모리 카드 포맷을 보름에 한 번이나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포맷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충격 파일도 다 지워지는 거기 때문에
네.
여기 보시면 싹 다 지워지는 거죠.
네.
요거를 보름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괜히 있는 기능이 아니에요. 블랙박스 이렇게 포맷을 한번 하시면서 제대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건지 한 번씩 이렇게 체크 한 번씩 해주시고 눌러도 보시고 이런 식으로 블랙박스 관리하시면 블랙박스를 좀 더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됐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제가
다른 차를 가져오셔야죠.
예, 바로 갖고 올게요.
네, 다른 차 가져오세요.
네. 네, 지금 집에 도착했고 이제 스파크로 갈아타서 다시 설치를 하러 갈 생각입니다. 종료를 한번 해볼게요.
Together is the warmth of the sun. You can have my love, it belongs to you, babe. If you want it.
네, 주차 녹화는 조금 이따가 이제 진행하게 되고, 화면 켜짐으로 해놔도 주차 모드 시에는 화면이 꺼지게 되어 있네요. 오, 뜨거워. 스파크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네, 스파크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블랙박스가 있긴 있는데 이 제품도 형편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FHD로 변경을 할 생각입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처음 온 것처럼.
이 제품이 뭐죠, 이게? 저도 이거 중고로 산 거라서.
아이나비 거예요.
아이나비 옛날 거죠?
네. 16년도 거네요.
16년도? 이게 뭐 안 좋은 거예요, 이거는?
그 블랙박스는요, 이제 뭐라 그래, 마트나 이런 데서 살 수 있는 보급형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저가형 보급형인데 그래도 가성비적으로는 또 괜찮아요. 이제 매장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걔가. 예.
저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 나오는 건 저 제품을 다 따로 사야 되는 거죠? 룸미러까지.
아니에요. 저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주차 모드까지 다 들어가고요.
네.
지금 이상 없이 다 한번 볼까요?
Here's to the broken man stood and watched when it hurt you can't.
제가 만져드릴 건 좀 만져드리고 그다음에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마무리 멘트 인사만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laughs> 청년 블랙박스 상인 김수석입니다. 이렇게 올란도 차량과 스파크 차량의 아이나비 A100 설치가 모두 다 완료되었고요. 자, 장인의 손길을 거친 블랙박스가 이제 어떻게 사용될지 그거는 이제 우리 저기 유튜버님과 함께 한번 보시고 즐거운 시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설치는 지금 완료했고요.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장단점들에 대해서 편집을 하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꺼지게 해놔도 손으로 한번 건드리고 녹화 버튼을 누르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진 않고요. 화면을 켜놨다고 하더라도 밤에 눈부실까 걱정을 했는데, 밤에 이제 밖에 보이는 어두운 걸 찍기 때문에, 밖에도 어둡기 때문에 어두운 걸 촬영을 해서 눈부시는 거 그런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일단 켜놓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한여름에 낮에 너무 뜨거울 때는 그냥 발열이 좀 있을 테니까 화면을 꺼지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블랙박스가 수시로 꺼지는 현상이 좀 있어 가지고요. 이게 아무래도 기계가 조금 불량인 것 같은데, 사장님께서 언제든지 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수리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품을 교환을 해주실지 아니면 어떻게 손을 봐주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상태를 봐서 수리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니터를 이제 안 꺼지고 계속 켜지게 해놓으면 얘가 이제 열이 좀 많이 받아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재부팅이 되는 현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정작 중요한 순간에 촬영을 못 할 것 같아 가지고 AS를 받으려고 합니다.
발열이 심해요, 얘가?
네, 이게 계속 상시 모드를 시작하겠습니다라고 재부팅을 계속 하더라고요.
네. 네. 계속 간다고요?
네. 근데 또 화면을 꺼놓으면 또 괜찮아요.
일단은 그러면 새 걸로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예.
다른 거는 괜찮으시죠?
근데 스파크는 그렇게 제가 몰질 않아 가지고, 예.
아, 많이 안 보셔서. 한번 볼게요. 달리면서 얘가 막 이렇게 계속 녹화가 들어갑니다. 다시 막 이래요.
네.
주행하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니까 엄청 뜨겁더라고요.
일단 지금 해드릴 수 있는 조치는 새 제품으로 교체해드릴 수 있는 거, 요거밖에 저희가 할 수가 없어서.
네.
그러니까 발열 있다는 얘기는 저도 이거 처음 들어봐서 일단은 새 제품으로
그러니까 이게 사장님이 100도까지도 괜찮다고 그랬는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얘가 불량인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얘가 주행 중에, 아무튼 주행 중에 이게 소리가 이게 뭐라고 말이 나오면 무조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블랙박스는. 예. 그러니까 얘는 지금 처음 보는 현상이라.
네, 지금 올란도에 장착한 블랙박스가 에러가 좀 계속 나가지고요. 발열 문제 때문인 것 같은데 지금 재부팅을 집에서 오면서 한 2번 정도 재부팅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얘기해가지고 제품을 교환을 했었는데 지금 또 그렇게 돼가지고 이게 지금 올란도와의 궁합이 안 맞는 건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올란도 거는 제품을 교환하기로 했거든요. 다른 기종으로 교환하기로 해서 제가 추가금을 더 내서 좀 더 좋은 제품으로 하기로 했는데 네, 지금 스파크 거는 어떨지 몰라가지고 스파크를 장기간 운전한 적이 없어서, 그리고 스파크가 이제 와이프가 운전할 때는 액정이 꺼지게 해놨었는데 지금 액정을 켜지게 해놓고 제가 한 30분 정도 운전을 한번 해보고 이게 문제가 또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 끌고 나왔습니다. 일단 이거를 지금 주행을 테스트를 해보고 재부팅이 안 되고 괜찮다고 하면은 블랙박스가 올란도하고 이제 궁합이 안 좋다는 거니까 올란도는 일단 무조건 바꿔야 되겠죠. 네, 지금 한 30분 정도 이제 화면 켜놓고 돌아다녔는데요. 얘는 재부팅 되거나 그런 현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올란도하고의 궁합이 좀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올란도에서 제품을 한번 교환했었는데도 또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일단 올란도에 있는 제품을 QXD 5000으로 교환을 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블랙박스 아이나비 A100을 QXD 5000으로 바꾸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요번에 제가 놀러를 갔다 왔는데 놀러 갔다 오면서 한 15분 간격으로 재부팅이 계속 돼가지고요. 확실히 이 올란도하고 궁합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QXD 5000으로 QHD 화질로 좀 더 선명한 그리고 좀 더 좋은 상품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onight I'll be waiting for you, baby. Come and see. We'll start a little game of hide and seek. If you wanna have some fun, find me.
메모리는 몇 개가요? 32개가요?
Make a wish. I'll give you anything for just one kiss.
설치는 이렇게 전방하고 그리고 이렇게 후방, 전후방으로 설치를 진행했고요.
네. 네.
되게 심플해졌어요. 얘부터가.
아, 인터페이스가요?
예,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심플해졌어요.
그 A100은 왼쪽에 좀 있어 불편했는데.
예, 얘는 그냥 여기 그냥 요거 수동 녹화 버튼 하나랑 그리고 메인 메뉴 버튼 하나밖에 없어요.
네.
그래갖고 요거 누르면 그냥 바로 이렇게 수동 녹화로 들어가고, 바로 요거 누르면 바로 메인 메뉴로 들어가고, 굉장히 심플해져서 예, 저도 만족합니다.
네.
또 아까 전에 설치했던 A100 같은 또 일이 있으시면 뭐 바로 전화 주세요.
네.
그냥 이렇게 저도 거래처 뛰쳐가갖고 혼내줄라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시간이 6시쯤 돼가지고 좀 어둡기 때문에 얼마나 잘 찍힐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집에 가면서 촬영한 영상을 얼마나 화질이 좋은지 블랙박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We could dance all night if you stay with Me, where the stars never fade and the sun won't rise. We can live while we're young forever tonight. We can stop time, stop time. Maybe we can stop.
일단 집은 바로 앞인데 여러분들께 좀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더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We can stop time, stop time. There's something in your eyes.
네, 블랙박스가 이렇게까지 좋은 거를 쓸 필요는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찍었던 그런 경치들도 영상으로 좀 활용하고 싶은데, 기존에 좀 저가 블랙박스는 화질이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차라리 고프로로 찍으면 좀 더 화질이 좋게 나오는데요. 고프로를 이제 설치했다가 풀었다가 하는 것도 좀 귀찮기도 하고, 의도치 않게 찍혔던 영상들을 활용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좋은 화질로 촬영을 좀 해보고 싶었던 거죠. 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신호위반이나 무단 쓰레기를 버리거나 담배꽁초 버리거나 그런 거 신고하고 싶을 때 영상을 이제 꺼내서 봤는데 번호를 전혀 알 수가 없을 때, 그럴 때 좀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화질이면은 다 신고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좀 이제 돈을 좀 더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되게 막 비싼 게 아니에요. 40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에 높은 퀄리티 QXD 5000이 나름 제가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아서 이거를 여러분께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차량이 있어야 이게 번호 인식을 좀 하나 안 하나 보여드릴 텐데 앞에 차가 없네요. 근데 화질이 확실히 A100보다는 훨씬 좋네요. 엄청 깨끗해요. 후방도 지금 엄청 깨끗하고요. 인터페이스도 심플해 가지고 밝기도 이렇게 좀 어둡게 할 수도 있고, 밝기도 3단계, 그 다음에 소리도 3단계. 또 환경 설정에서 ADAS 이거는 추가로 이제 모듈을 구입을 해야 쓸 수 있는 거라서 지금 제 거는 이거를 쓸 수가 없어요. Ultra Night Vision, 네, HDR을 쓰면은 주행 중 ultra night vision을 사용할 수 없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옵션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저전력으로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시큐리티 LED가 지금 종류가 되게 많네요. 점멸도 있고 모드별 상하 이동. 네, 후방 카메라 좌우 반전 기능도 있어 가지고 전에 A100에서 조금 아쉬운 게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캠핑짐으로 뒤에가 완전 가득 찼어요. 그래서 뒤에가 아예 보이질 않아 가지고 블랙박스 후방을 켜놓고 이제 주행을 했는데 좌우 반전이 안 돼 가지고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좌우 반전이 되면은 편하게 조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LCD 화면은 시계 화면도 있어 가지고 좋네요. 저는 일단 12V로 사용을 해도 차량을 맨날 운행을 하기 때문에 12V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차량 운행을 잘 하지 않으시는 분은 전압을 이렇게 낮게 내리시면은 방전될 확률이 있으니까 적당히 내리셔야 됩니다. 네, 확실히 후방 좌우 반전 모드가 지금 이렇게 캠핑짐이 가득 쌓여 있을 때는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후방을 알 수가 있어 가지고 룸미러 대신에 후방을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Herbalist, coming with the sound baba from the Middle East. Come up a ganja and a come up banana. Got the reputation for me make you party man. Bubbling on a good vibe, me a positive selector. Coming back up so y'all can not caseta. Simply bang bang, a la sax in a trumpeta. Ranty, globalista keta. Globalista ket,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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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obalista. Session, there by herbalista with a combination. Mashing up the place with a style and fashion. Follow me, follow me down to a big balagan. When me ride the mic, me I feel over boy. Got a good vibe, me recommend to yellow boy. Supervisor for the groove with a sound melody. I man now got them scream like yo already.